9월 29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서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욥기 31장 9절에서 15절 말씀. 아멘. 본문 읽겠습니다. 욥은 자신의 도덕적 순결과 공의를 강조하며 자신이 정결하게 살았음을 담대하게 고백하고 있지만 그는 극심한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잃지 않았습니다. 종종 왜 바르게 사는 사람들이 이런 고난을 겪는가라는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불의를 묵과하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에 대해 하나님께 항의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응답하셨습니다. 여기서 의인이란 상황에 관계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통치를 믿는 자이며 믿음이란 이해되지 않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역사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확신입니다. 이러한 믿음은 하박국 선지자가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밭에 소출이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하리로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했습니다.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찾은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8에서 19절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며 이 사랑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어떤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에서 바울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권면합니다. 돈과 세상의 유혹을 사랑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붙잡고 영생을 향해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통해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치게 하시는 힘입니다. 그 믿음 안에서 참된 기쁨과 자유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아가며 당신의 사랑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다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사랑을 확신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파이팅!